네, 안녕하세요. 청주중개달인 김철입니다. 아, 오늘 제가 강내면, 강내면에 위치한 공장 매매 물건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먼저 위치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고요. 저희 공장 설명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청주 강내면 궁현리에 와 있습니다. 궁현리, 뭐 청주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곳에 공장들이 상당히 많은 지역입니다. 옆에 태성리라든지 궁현리에 공장들이 상당히 많은 지역에 위치해 있고, 이곳이 입지적인 장점이 상당히 많죠. 어, 세종시까지도 거리가 가깝고 도로 여건도 상당히 좋고 청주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대략적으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입지적인 조건 때문에 상당히 많은 공장들이 많은 지역이 이곳 궁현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곳의 대지 천칠십구 평, 아, 당연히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공장동이 총 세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백삼십일 평, 그러니까 사무실이 대략적으로 오십이 평 정도 건물에 있고요. 그리고 제조업으로, 어, 가공으로 허가된 공장동 구십팔 평, 그리고 일종 근생으로 허가된 소매점이 약 팔십이 평, 총 이백삼십일 평 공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공장 매매 물건입니다. 매매 의뢰하신 금액은 이십사억 원인데 약간의 절충이 가능하고, 특히 설명드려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이곳이 아마도 올 하반기쯤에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될 예정입니다. 뭐 지정이 됐다고 보셔도 되고, 만약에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은 공장 인허가 조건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 입지적인 장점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매매 타이밍이 아닐까 이렇게 예상이 돼요. 매매 가격 이십사억 원은 당연히 절충이 가능한 금액이고요. 공장을 진입하는 이런 도로는 아스콘 포장으로 사 미터 도로로 이렇게, 어, 포장이 되어 있고, 바로 앞에 이 차선 도로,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서 한 삼십 미터 앞에 이 차선 도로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공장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선 도로에서 한 오십에서 칠십 미터 정도에 위치해 있는 저희 공장 매매 물건이고요. 바로 이렇게, 어, 사 차선 도로 바로 옆에 진입할 수 있는, 어, 공장 매매 물건이에요. 지금 정면에 보이는 사무실동이 위치해 있고요. 사무실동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오십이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좌측에 공장동과 소매점으로 허가된 창고가 대략적으로 공장동 구십팔 평과 팔십이 평으로 이루어진 총 이백삼십일 평으로 이루어진 공장 매매 물건입니다. 어, 바닥 야적장도 상당히 규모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주차하실 시설이라든지 이렇게 야적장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상당히 크고요.
지금 보이시는 좌측에 공장동이 구십팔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사무실동과 공장동 사이에 팔십이 평의 건축물이 또 있는 걸 잠깐만요, 확인을 해 드릴게요. 지금 좌측에 보이시죠? 중간에 소매점으로 허가난 팔십이 평짜리 건물도 위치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세 개 동으로 위치해 있고요. 뭐 그렇게 내구연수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태도 상당히 깔끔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현장에 와 있는데 드론 영상으로도 공장의 입지적인 조건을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곳이 공장을 찾으시는, 청주 인근에서 공장을 찾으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 중에 한 곳이잖아요. 워낙 어, 입지적인 조건이라든지 교통 조건, 뭐 세종시와의 거리, 청주 인근에 위치한 그런 입지적인 조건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분들에게 관심이 있는 지역이라는 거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공장 매매 물건 청주시 강내면 궁현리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면적 천칠십구 평 계획관리지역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렇게 세 개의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장동 구십팔 평, 그리고 소매점으로 허가난 건물 팔십이 평, 그리고 사무실, 사무실로 허가난 오십이 평, 이렇게 세 개 동으로 이루어진 총 이백삼십일 평으로 이루어진 공장 매매 물건입니다. 매매 의뢰하신 금액 이십사억 원이고 어, 융자 금액은 지금 십억 원 실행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뭐 추가적으로 증액이라든지 그건 은행권이랑 좀, 어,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궁현리에 위치한 공장 매매 물건 소개시켜 드렸는데 뭐 입지적인 조건 그리고 가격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어, 서두에 설명드렸다시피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은 이곳의 공장들이 상당히 희소성 있게 매매가 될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만큼 어느 정도의 장점이 많은 건물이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매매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간단하게나마 저희 공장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더 정확한 내용 설명을 듣고 싶으시면 언제든 전화주세요. 그러면 제가 현장에서 더욱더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